야, 난 뭐 삐고 싶어서 삐었냐? 근데 나 진짜 한 발자국도 못 걷겠는데 어떡해.
우선 발목이 삐었을 때 뭐 통증이 심하지 않고 내가 잘 걸을 수 있다면은 가벼운 발목 염좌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압박 붕대나 얼음찜질 같은 걸 해줘서 부기가 감소할 수 있게 해주면 좋고, 활동은 되도록이면 줄이고 또 쉴 때는 다리를 좀 올려놔서 부기가 감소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. 하지만 걸을 때마다 통증이 악화되고 아니면 처음 걸었을 때부터 이게 내가 디딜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심하다면은 혹시 골절이 같이 동반되거나 아니면은 인대가 여러 개가 끊어진 심한 그런 인대 손상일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최대한 빨리 가보는 게 좋고, 만약 지금 당장 병원에 갈 수 없다면 간단한 나무 받침 등을 이용해서 부목 고정을 했다가 최대한 빨리 정형외과 병원에 가서 인대 상태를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. 그 검사를 했을 때 인대 파열이 심하지 않다면은 당연히 보존적으로 반기부스나 아니면은 목발 등을 사용해서 치료할 수 있고, 인대 손상이 심하다면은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.